일, 이 쿼터 함께 하셨는데요. 삼십사 대 이십오로 우리은행이 아홉 점을 앞선 가운데 전반을 마쳤습니다. 리바운드 개수가 이제 스무 개 대 열여덟 개, 일 쿼터 마쳤을 때 열세 개 대 여섯 개로 케이비하나은행이 많이 뒤졌었는데 이 쿼터에 그래도 많이 따라잡은 리바운드 개수라고 할 수 있겠고요. 그리고 이 점수 성공률은 역시 사십삼 퍼센트로 우리은행이 높습니다. 이 석점은 그나마 강이슬 선수가 두 방을 또 쏘아 올리면서 대등한 이 또 기록을 보여주고 있고요.
두 개.
턴오버에서 일단 일, 이 쿼터 좀 갈렸던 부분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.
그렇습니다. 눈에 보이는 리바운드 횟수도요. 우리은행이 훨씬 많게 이 쿼터에서도 좀 보여주던 것 같은데요.
네.
개수를 차이를 많이 좁힌 게 스코어 차를 줄인 원인이었네요.
예, 박혜진의 석점으로 출발을 하면서 초반에 우리은행이 석점 포함해서 그 김정은 그리고 또 어천하 선수까지 점수를 많이 올리면서 상대가 한 점도 올리지 못하는 가운데 점수차를 초반에 많이 벌려놨습니다. 어천하 선수는 이 친정팀을 상대로 뛰는 농구 점수 많이 올려주고 있고요. 반면에 백지은 선수만이 케이비하나은행 같은 경우는 일 쿼터에 육 득점 기록을 하면서 따라가는데 큰 힘을 일 쿼터에 보태줬습니다. 이제 외곽포를 강이슬 선수가 일 쿼터에 하나 그리고 또 이 쿼터에 하나씩 집어넣어줬는데 일단 일 쿼터에는 턴오버도 케이비하나은행이 굉장히 많았었고요. 안쪽으로 넣어주는 패스도 많이 끊기면서 공격의 흐름이 원활치가 못했습니다.
그렇습니다. 아쉬운 건 염윤아 선수의 좀 득점이 자연스럽게 꽂아졌으면 좀 더 원활하게 좋은 플레이를 많이 할 수 있었을 텐데요 하는 아쉬움을 갖고 있습니다.
예. 이제 이러한 패스들이 득점으로 연결되면서 서서히 좁혀 들어갔고요. 이 쿼터 시작하면서 또다시 박혜진 선수에게 또 석점 하나를 허용을 했어요. 그리고 김정은과 어천하는 꾸준히 미들 레인지 슛을 넣어주면서 득점에 가담을 하고 있습니다. 이 해리슨 선수와 바트미 선수가 전반에 일, 이 쿼터 합산 이 득점밖에 올리지 못한 부분도 계속해서 지금 뒤처져 있는 부분에 좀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.
그렇습니다. 하나은행은 국내 선수들의 저런 득점이 필요한 거는요. 외국인 선수의 득점이 나왔을 때 같이 이게 좋은 효과를 봐야 되는데요. 지금 그 효과를 외국인 선수의 득점이 없음으로 지금 보여주지 않고 있네요.
네. 예, 이명희 선수도 이 쿼터에만 오 득점 기록을 해줬고요. 양팀 통틀어서 가장 많은 점수는 이 강이슬 선수가 십일 득점, 마지막에 이 바트미의 슛이 들어가면서 삼십사 대 이십오로 우리은행이 앞선 가운데 일, 이 쿼터를 마쳤습니다. 자, 어, 두 팀 간의 좀 이 라운드 대결 잠시 후에 돌아와서 삼 쿼터와 사 쿼터 계속 이어드리죠.